아니 그냥 경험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What's up, guys? This is Justin the Highlight Gaethje, UFC lightweight, and you're watching Yakkamdo TV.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2부로 찾아왔는데 백관장님 갑자기 키가 크셨네요.
예, 이제 아침에는 키가 자꾸 빠지고 저녁만 되면 키가 큽니다.
키가 이상수 관장님보다 크셨네. 167 아니셨어요?
170입니다. 아 진짜 170.
알겠습니다.
이상수 관장님 키가 어떻게 돼요?
제가 82 정도입니다.
182.
85가
자, 오늘 훈련할 거 이겁니다. 자, 복부 단련. 자, 이게 medicine ball이라고 합니다. 지금 몇 킬로죠?
5kg입니다.
5kg.
5킬로. 엄청 무거운 공이에요. 옛날부터 우리가 해오던 프로그램이긴 한데 한번 소개해 주시죠. 이상수 관장님 어떻게 하는지.
저도 이제 팀매드 와가지고 옛날부터 운동을 할 때 이 운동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막 때리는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위에 올라가서 가슴으로 상체로 올라가서 압박을 해주는 거. 딱 중앙을 잡아놓고, 제가 보면 압박, 제가 찌기기 하잖아요.
네.
이걸 하면 찌기기를 잘합니다.
순서가 어떻게 되죠? 순서가?
제일 처음에는 명치, 그 다음에는 그 위에 윗복근, 그 다음에 배꼽, 그 다음에 밑에 하복근, 이렇게 네 단계로.
명치와 배꼽 사이입니까?
네 군데를 이제 압박을 주는 건데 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보시죠.
네. 자, 명치를 먼저 medicine ball에 딱 중앙을 갖다 댑니다. 하고 발끝은 딱 세고 체중을 앞으로 싣고 있어야 돼요. 하고 중심을 딱 잡아주고 호흡을 하시면서 이렇게 뒤꿈치 들어주시고 계속 체중을 실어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한 15초. 자, 그러면 바로 명치 밑에 이제 배꼽하고 명치하고 사이 거기 갖다 대고 또 바로 체중 실어서 하나 15초 갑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배꼽 쪽에 딱 갖다 대고 또 체중 실어가지고 하나, 둘, 셋 이렇게 15초.
예.
자, 마지막에 하복근, 이제 배꼽 밑에 하복근을 할 때, 저는 하복근 할 때가 제일 힘들더라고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15초.
예.
이게 이제 키포인트는 그냥 이제 있는 게 아니고 발끝을 세워서 중심으로 계속 압박을 해줘야 됩니다.
공에다가 압박을 줘야 된다, 그죠?
예.
예.
왜냐면 복근 내가 힘을 계속 호흡을 말아주고 계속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예. 자, 여기서 제가 팁이 하나 있는데, 팁이 뭐냐면 호흡을 최대한 크게 해야 됩니다. 공기를 최대한 들여 마시고 최대한 내뱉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됩니다. 백과장님 한번 해보시죠. 어떠신지 한번 직접 체험 한번 해보시죠. 자, 한번 해볼게요. 15초.
1,
호흡을 최대한 크게 해보세요.
3, 4, 5, 6, 7, 8, 9, 10, 1, 2, 3, 4, 5.
크게 내뱉고 크게 내쉬고 계속 연결해서.
자, 바로 바꾸시고 앞으로 2,
오.
명치랑 배꼽 사이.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자, 바로. 이제 배꼽. 형님, 마지막.
와, 그럼 이게 이제 뭔지 알 것 같아요.
어때요?
마지막 배꼽.
들이마실 때 숨이 잘 안 들이마시지고요. 배가 들이마실 때 부풀어지잖아요.
예.
그 압박이 상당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호흡을 최대한 크게 해줘야지 단련이 됩니다.
예.
이게 하면.
마지막 한번 해보시죠.
두 개 더 남았는데.
네, 해보시죠, 마지막.
아니, 그냥 경험만 해보겠습니다. 제가 뭐 선수도 아닌데 왜 그러십니까?
<laughs> 백관장 어떻습니까, 그러면? 두 번 했는데.
지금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압박할 때.
네.
아, 이상수 과장님 그거 없습니다.
복부 단련할 때 너무 좋은.
FM입니다, FM.
그러면 저 이거 하면 저 옛날에 배웠던 복부 단련 방식인데 그거 이상수 과장한테 해도 됩니까?
뭐 서로 뭐 한 번씩 해도 되겠네요, 뭐.
네. 러시아 그 이놈 새끼 그 지방 가면 하는 옛날 방식 복부 단련이 있습니다.
이놈 새끼. <laughs> 그럼 먼저 하시죠, 그러면 일단. 예.
배꼽에
자, 엄청 눌러드리겠습니다. 자, 1, 3, 4, 5, 6, 7, 8, 9, 10, 1, 2, 3, 4, 5.
호흡을 크게 하셔야 돼요. 호흡을 최대한 크게.
자, 호흡하시고.
와, 이게 안 들이마셔도 돼요.
예, 얼굴 빨개지는데. <laughs>
자, 마지막, 하복근. 아, 이게 저는 하복근 할 때 제일 힘들더라, 그때. 저기 하복근 왔습니까? 1, 2, 발끝 붙이시고요. 3, 4, 5, 6, 7, 8, 9, 10, 1, 2, 3, 4, 5.
안 쉬어.
이거 힘드실 건 제가 또 이게 누르고 있었는데,
야.
와, 진짜 숨이 안 들이마시지네요.
와, 참으시고.
그죠, 예.
희한하네요, 진짜. 진짜 숨이 안 나요.
자, 이렇게 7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 셋업입니다.
오, 이게 엄청, 생각보다 엄청 힘든데요.
원래 15초 사이에 3초를 쉬고, 예.
이게 생각보다.
운동하시는 분들 이거 마무리 운동으로 운동 딱 다 하시고 땀 쫙 흘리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뭐야?
농구공 같은 게 더 좋습니다. 딱딱하고 그런 공이. 자, 이상수 관장님은 한 20년 하셨잖아요. 끄떡도 없잖아요, 이게.
해보세요. 준비, 손 앞으로 뻗고 수작. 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뭘 말하는지 아실 거예요. 해보세요. 준비.
아, 네.
시작. 2, 3, 4, 5, 6. 호흡 크게 하셔야 돼요. 8, 9, 10, 11, 12, 13, 14.
스트레칭. 갑자기 스트레칭 때문에 지금. 이렇게. 아, 지금 이거.
숨 쉬어요?
아, 숨 쉬시죠.
쉬진다고?
예.
진짜 안 쉬시는요, 감독님. 이거.
그러니까 이 숨을 쉬어야 돼요. 예, 숨을 크게 쉬어야 돼요.
예. 와, 이거 진짜 특이하시네, 진짜.
아, 완전 스트레칭, 와, 박 됐는데, 이거. 뒤에서 미씨가.
그럼 러시아 이놈의 새끼 그 단련법은 못 견딥니다, 감독님.
미리 말씀드리는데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처음에 나왔던 방법은 유용한 방법이니까 하셔도 되고 일반인 분들도 많이 하시면 좋고, 자, 이거 러시아 방식은 뭔지 모르겠지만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네, 이건 하시면 타격 훈련할 때 보면 body가 알고 맞으면 이게 다 버티거든요.
예.
러시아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눈을 가리고 언제 때릴지 모르게 해놓고 맞아서 버티는 게 진짜 대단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누워서,
아, 눈 감으면 바로, 눈 감으면 바로 잠버릴 수 있어요.
누우셔서 이거를 정확하게, 힘 주셔야 돼요. 진짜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눈을 언제 때릴지 모르게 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힘
너무 배를 까시는
아니 이게 안에도 그 단련을 하지만 겉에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철사장 아시죠? 중국 무술 똑같습니다. 눈 감고 5번의 공격이 들어가요. 언제 들어갈지 몰라요.
아, 이걸, 자, 이거 머리를 붙여야 됩니까, 이게?
네, 붙이고 눈을 감으시고 힘을 주셔도 돼요. 무조건 힘 주셔도 돼요. 이 사람이 약간 표정이 변한다거나 아니면 뭐 소리를 지른다거나 움찔하면 복근 단련이 제대로 안 된 겁니다. 약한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봐주시죠.
너무 배를.
아니 손 다시 지금부터 갑니다. 언제 갈지 모릅니다.
아니, 이게.
아, 언제 갈지 모릅니다. 움찔하셨죠? 아, 언제 갈지 모르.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눈 감으셔야죠.
아, 저 잤어요, 막.
아, 뭐야, 잠깐만, 반응이 없어. <laughs>
아니, 뭐, 이거. 고탱이.
배관장님, 이거 진짜 사람들이 잘 주작인지 알겠어요. 끄떡도 없는 게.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누우시죠. 긴장하십시오. 예, 저는 진짜 이게 주작이 아닙니다.
예.
제가 운동할 때, 이제 어떻게 운동하면, 사람들이 근데 복싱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예.
뭐, 크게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위에서 이제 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뜨는데, 저는 주작이 아니고, 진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진짜 이게 정말입니다.
나는 그렇게 안 시켰는데. <laughs> 아,
제가
아, 대박.
스스로 웨이트장 가가지고, 예.
운동할 때, 예, 제가 이제 또 팀에서 오기 전에 제가 혼자 운동할 때요.
예, 혼자 산에서 운동하실 때, 예.
예, 제가 혼자 막 돌아다니고 할 때는 진짜 이렇게 운동했습니다.
예. 이거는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이상수 선수 허벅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허벅지?
이 비교가 됩니까 이게 진짜? 이거 보십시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2배가 넘는다. 2배 반이다, 2배 반.
와.
운동을 막 안 해가지고 죽었습니다.
운동 안 한 지 좀 됐죠.
예, 제가 진짜 한창 선수할 때는, 엄청, 예, 몸도 마음도 완전
근데 우리 이상수 관장님이 잘 모으신 분이 많겠지만 괴물이었습니다. 괴물이었고 타이틀도 챔피언 벨트 몇 개 땄었죠? 총 3개 정도 했었고, 예, 마지막에 요즘에는 뭐 관장님 하시면서 갑자기 시합을 그냥 운동 안 하고 나가셔가지고 안전 모습도 한두 번씩 나오긴 했는데 진짜 괴물이고, 배 관장님 너무 작게 나오네요.
3개, 예, 4개. <laughs>
옆에 있는데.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상수 관장님의 복부 단련 훈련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